여성은 임신을 하게 되면 여러 가지 신체 변화를 겪게 됩니다. 임신 초기 입덧을 비롯해 임신 주수별 특징적으로 나타나는 증상들이 있는데요. 이번에는 임신 중 나타나는 대표적인 증상과 이에 대한 대처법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임신 초기 이 주 차에는 미열이나 몸살 등 감기와 유사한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은 호르몬 변화로 인해 나타나는데요. 우리 몸은 임신 지속을 위해 황체 호르몬을 분비하는데 이 호르몬의 작용으로 체온이 증가하고 목의 점막이 민감해져 감기와 유사한 통증이 나타날 수 있는 겁니다. 따라서 이러한 임신 초기 증상을 감기로 오인해 감기약을 복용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 시기에는 극히 일부의 의약품을 제외하고는 태아에게 영향을 미치지 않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임신 사 주 이후에 감기약을 먹을 경우에는 태아에게 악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약을 복용하기 전 반드시 임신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 또 임신 중에는 면역력이 떨어져 실제 감기에 걸리기도 쉽습니다. 가벼운 감기라면 수분 섭취와 휴식 등으로 충분히 완화시킬 수 있지만 심한 고열이나 두통, 몸살 등이 동반된다면 의사와 상의해 임신부가 복용해도 되는 약물로 치료를 진행하는 게 좋습니다. 다음으로 입덧 역시 호르몬 변화로 인해 발생하는 증상으로 칠십에서 팔십오 퍼센트에서 나타날 정도로 흔하다고 합니다. 개개인마다 다르지만 보통 임신 오, 육 주 차부터 입덧이 시작되고 임신 십이 주에 가장 심하게 나타납니다. 입덧의 원인은 명확하게 밝혀지진 않았지만 임신 중에만 존재하는 에이치씨지 호르몬이 원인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태반에서 생산되는 에이치씨지가 최고치에 이르는 시기에 입덧이 가장 심해지기 때문인데요. 입덧은 영어로 morning sickness라고 합니다. 그만큼 주로 오전에 많이 나타나는 증상인데요. 따라서 아침에 증상이 심하다면 침대에서 나오기 이삼십 분 전에 크래커나 야채 스틱 등의 간식을 먹는 게 좋습니다. 그 밖에 생강이나 레몬, 페퍼민트 차가 입덧 완화에 좋다고 하네요. 입덧은 일반적으로 임신 중기가 되면 사라집니다. 대개 태아에게 악영향을 미치진 않지만 증상이 너무 심하고 오래 지속되는 경우에는 병원에 방문해 약을 처방받거나 수액요법을 받는 게 좋습니다. 다음으로는 많은 산모가 불편을 가지고 있는 증상, 바로 변비입니다. 임신 중 변비가 생기는 이유는 다양한데요. 특히 임신 초기에는 여성 호르몬인 프로게스테론의 분비가 증가하면서 장운동을 저하시켜 변비가 쉽게 발생합니다. 또 임신 중기에는 빈혈 예방을 위해 복용하는 철분제가 변비를 유발하는 원인 중 하나가 되고요. 임신 후기에는 자궁이 커지면서 장을 압박해 변비가 생길 수 있습니다.
변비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우선 물을 충분히 마시고 식이섬유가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 임신부라면 변비약 복용을 신중히 고려해야 하지만 필요에 따라 완화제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임신 중 변비의 경우 장운동을 직접적으로 자극하는 변비약보다는 변을 묽게 해주는 완화제가 안전하다고 합니다. 정리해보면 먼저 임신 초기 이 주차에는 미열이나 몸살 등 감기와 유사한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때 임신 사 주 이후에 감기약을 먹을 경우에는 태아에게 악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약물 복용 전 반드시 임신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 입덧 완화에는 생강이나 레몬, 페퍼민트 차가 좋고요. 임신 중 변비인 경우에도 필요에 따라 완화제를 사용할 수 있으니 관련한 내용은 병원에서 충분히 상의해 보시기 바랍니다.